안녕하세요, 렙맘입니다. 지금 레오파드 게코 일요일날, 토요일인가 일요일인가 청소를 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집사님이 하나하나 다 한 개씩 두 개씩 똥 싸놨는 거 다 주웠고, 또 제가 또 오늘 보니까 몇 군데 똥을 쌌더라고요. 몇 마리가. 그래서 하나하나 줍듯이 지금 똥을 치워주고 있습니다. 저번에 한번 우리 베이비가 천재인 것 같아요 하면서 올렸던 그 동영상 보고 어떤 그 시청자 하신 분이 보고 저한테 댓글을 남겼더라고요. 3일에 한 번씩 치워줘야 된다고. 제가 봐도 끔찍하더라고요. 그때는 몰랐었는데 그리고 나서 저도 깜짝 놀라고 반성을 많이 하고 해서 지금 하나하나 여기 똥 하나 있죠. 하나하나 볼 때마다 치워주려고요. 동영상 찍을 때는 좀 신경을 써야 되겠더라고요. 꼭 뭐 동영상 찍는다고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매번 좀 신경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번쩍 들더라고요. 진짜 벌에 쏘인 듯이 그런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일을 청소했는데도 우리 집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보일 때마다 하나하나씩 진짜 이삭 줍듯이 지금 줍고 있습니다. 우리 베이비들은 어제 밥을 다 줬고요. 오늘 레기들 귀뚜라미 주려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귀뚜라미가 자꾸 죽는 거 있죠. 그래서 주기 전에 지금 보고 밥을 주려고 합니다. 작은 것도 있지만 큰 것도 죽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레기들 전부 다 귀뚜라미를 주려고 합니다. 이게 어디 들어있더라. 제가 보고 은신처가 없는 것 같아서 불안해하는 것 같아서 없는 것들을 이렇게 일일이 계란판을 여기 있구나. 을 잘라서 이렇게 들어가도록 놔뒀더니 들어가네요. 이거 좀 들렸구나. 왜 들렸지? 저도 똥이 있네.
짜란. 저번에 제가 보고 진짜 이제 저번에도 베이비가 탈출해가지고 조금 놀라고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찾아내서 했는데, 저번에 또 한 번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한 마리가 베이비는 아닌데 성체가 사라졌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그 전날 제가 이렇게 테이프를 다 발라놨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렇게 집안에서나 샵이나 키우시는 분들 보면 꼭 이렇게 탈출해가지고 못 찾고 하는 일들이 허다한가 봐요. 이 녀석이 참 예쁘네. 저번에 허물을 벗어가지고 한참을 한 이틀 동안 허물 못 벗어가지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요걸 넣어놨더니만, 그리고 물을 좀 뿌려주고 조금 살짝 제가 손으로 벗겨주었더니 이렇게 깨끗하게 허물을 벗었네요. 지금 우리 레게가 귀뚜라미를 진짜 한참 만에 줬더니만 너무 잘 잡아먹는데 쿵쿵쿵쿵 소리 나고 있습니다. 아, 벌써 다 먹었나? 어디 있을 텐데. 여기 있네요. 귀뚜라미는 도망가고 얘는 잡으러 다니고. 신문지 깔아놨더니 신문지 밑으로 다 숨어버리네요. 사이사이로 귀뚜라미는 진짜 죽으라 도망다니고. 응. 아이고 참. 큰 걸 앞에 줬더니만 쿵닥쿵닥거리네. 어딘지. 어디서 나는 소리지? 여기서 나는 소리였나? 다 잡아먹어버렸나? 다 먹어버렸네요. 한 마리 더 줄까? <laughs> 꼬리를 건드리니까 잡아먹을 것 같습니다. 자, 지켜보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펄쩍펄쩍 날려. 야, 발 밑에 있다, 너 발 밑에. 아이고, 날아오른다, 날아올라. 떨어진다, 이놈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여기 있잖아, 여기. 죽으라 도망갑니다, 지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이구야, 몇 마리나 있네. 네 마리. 여기 있다, 이게. 잡아봐. <laughs> 잡았습니다. 또 한 마리 넣어줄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볼까요? 사냥 실력을. 위로 쳐다보냐, 밑으로 안 보고. 아이고, 이놈아. 귀뚜라미가 날쌘니다, 지금. 다섯, 여섯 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사냥만 열심히 하고 있었는가 봐. 아이고, 참 대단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잡았네, 그래도. 또 어우, 잡았네요. 또 있던데. 아이고, 한참 만에 귀뚜라미 맛을 보더니만 환장을 하네요. 들어가 버렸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지. 아이고, 참, 죽어라. 죽어라고, 죽으라고 숨습니다, 지금. 아이고, 찾아줄라 힘들어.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안 보이나, 이놈아. 잡았습니다. 한 마리 더 있다. 잘 먹네요. 이제까지 거의 미련만 줬는데. 어우, 자기 꼬리를. 아이고, 잘 자. 다 먹었네. 없지요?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아이고, 참. 내가 먹이를 잡아먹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잘 먹었습니다. 여기 이제 새끼네. 이 새끼도 좀 줘야 되는데. 먹나 볼까요? 깜깜해서 안 보이나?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뭘까요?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금. <laughs> 잡았네요. 이야, 움직임이 있어야 잡아먹는데 움직이지 않으니까 잡아먹을 수가 없는가 봅니다. 딱 이게 도망을 아주 잘 가네요. 잡을까요? 꼬랑지. 꼬랑지에 있습니다. 여기 있다, 이게. 볼까요? 지금 밑으로 숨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아이고 참, 스스로 해야지 이게. 보자 보자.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요놈아. 여기 있는데 어디? 거기 없고 여기 있거든. 이쇼. 이리 와. 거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이고 참, 잡아줘야 돼. 오, 새끼. 새끼도 먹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구석에 찾지 말고. 작아서 보이지도 않겠다. 아우 허리야. 허리 아프다. 아이고 허리가 아픕니다. 아이고.